예를 들면은 아마 이제 가지급이 없으신 법인은 거의 없어요. 왜냐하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비용이 비용 처리가 안 되다 보면 대표이사의 가지급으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예전에는 가지급에 대한 이자가 또다시 가지급으로 쌓여서 내가 실제 가져간 거 1억밖에 안 되는데 한 5년, 10년 지나니까 막 3억으로 불어나 있더라. 이래도 크게 문제가 안 됐어요, 예전에는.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1억의 가지급이 있는데 몇 년 지나서 보니까 이게 3억이 됐어요. 그러면 1억은 가지급이고 2억은 인정이자입니다. 그러면 이 2억에 대해서 상여 처분을 해버려요, 요즘은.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.